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십사 년 용띠분들에게 새로운 변화의 문이 활짝 열릴 기운이 돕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드럽게 이어지며 그 과정에서 내 생각과 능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멋진 달이 펼쳐집니다. 실은 요즘 들어 마음이 답답하거나 내 자리에서 힘을 내기가 쉽지 않았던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그 마음의 무거움이 서서히 풀리면서 조금만 용기 내면 누구나 긍정적인 변화를 꼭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기운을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드는 셀프 응원법부터 집안에서 운을 키우는 아주 쉬운 비법까지 하나씩 모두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욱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바라는 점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육십사 년생 용띠의 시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매우 특별한 달이 펼쳐집니다. 가을의 끝자락에 접어드는 시기라서 자연의 기운이 한 해 결실을 맺으면서 용띠에게도 다양한 기회가 스며듭니다. 이달의 흐름은 흙과 불의 성질이 어우러져 자신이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이 재물로 연결되는 분위기가 강해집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들에서 뚜렷한 성장의 신호가 나타나는 한 달이 됩니다. 용띠는 원래 진취적인 성격과 꿋꿋한 추진력이 장점이죠. 이런 특성이 이번 시월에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주변 환경의 변화에도 지혜롭게 대처하며 새로운 수입줄이나 이익의 문이 열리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갑작스럽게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오거나 본인의 오랜 노력이 보상을 받는 일이 생겨 재물 쪽으로 좋은 소식이 이어지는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자신도 몰랐던 재능이나 능력이 드러나 그동안 간직했던 아이디어가 실제로 돈이 되는 기회가 마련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노력해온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 결과가 금전적으로 보답받게 됩니다. 또한 이 달은 용띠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좋은 정보나 새로운 기회를 얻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뜻밖의 인연이나 소개를 통해 새로운 수입 방법이 들어올 수 있으니 주변의 작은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알리는 노력과 꾸준히 쌓아온 능력을 주변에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본인의 경험이나 아이디어를 솔직하게 말하면 그 과정에서 뜻밖의 협력자를 만나거나 생각지 못한 이득을 얻는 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좋은 일로는 그동안 미뤄뒀던 계획이 실제로 실행되고 투자나 새로운 사업에서 눈에 띄는 성장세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또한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과의 만남에서 금전적으로 유익한 정보가 오갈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 밝게 소통하는 것이 큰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제안이나 평소와 다른 기회가 들어올 때입니다. 이번 달은 평소에 하지 않던 일이나 주변의 새로운 제안이 중요한 복의 신호가 되므로 갑자기 찾아오는 변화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재물복을 크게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자신감이 넘쳐 실수로 기회를 흘려보내지 않도록 한 번 더 주변의 조언을 잘 듣고 중요한 결정 앞에서는 신중하게 판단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걱정되는 상황이 온다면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믿고 침착하게 대처하면 오히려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이처럼 가을의 결실과 함께 용띠에게는 마음먹은 대로 복이 들어오는 달이 펼쳐지니 자신감과 긍정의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 재물운이 활짝 열리는 흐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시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땅의 힘이 느껴지는 시기이지만 동시에 그 속에서 밝고 따뜻한 기운이 살아 숨쉬는 달입니다. 변화와 새로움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용띠에게는 그동안 기다려온 소망이나 계획이 한 단계 성장하는 특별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용띠는 원래 믿음직스럽고 속이 깊은 성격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달은 자신의 꿈이나 생각을 조금 더 자신 있게 펼쳐볼 수 있는 용기가 함께 들어옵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지켜보던 사람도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고 주도권을 쥐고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특히 시월의 땅 기운과 용띠의 상생 흐름이 맞물리면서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았던 용띠 특유의 의젓함과 자신감이 더욱 빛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을 꼽자면 진심이 통하는 흐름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나 오랫동안 간직했던 소망을 누군가에게 나누거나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만큼 커다란 응원과 도움을 받게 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달에는 작은 행운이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한 걸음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마음이 통하는 사람 혹은 좋은 제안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주변과의 소통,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내보이는 용기가 바로 대박 운을 불러오는 열쇠가 됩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하고 싶은 일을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 품고만 있던 계획이나 인연을 망설이지 말고 실천해야 합니다. 작은 시작이더라도 이번 달의 첫 발걸음은 앞으로 오랫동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는 시월에 용기 있게 시작한 만큼 기회가 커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좋은 일이 일어나는 흐름을 살펴보면 뜻하지 않은 소식이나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사람에게서 반가운 연락이 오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랜 시간 소홀했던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 혹은 예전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그 안에서 새로운 도움이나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이 설레는 순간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릴 때, 혹은 갑자기 무언가에 흥미를 느끼고 싶을 때 그 즉시 행동으로 옮기면 운이 크게 따라주기 시작합니다. 작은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이 나중에 큰 행운으로 자라날 수 있으니 본능적으로 끌리는 일이나 만남을 꼭 붙잡아 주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망설이는 일이 있다면 지금 바로 해보자는 짧은 다짐이 올 가을 용띠를 더 높이 올려줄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평소보다 주변의 변화가 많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성장과 발전의 신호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내면의 믿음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차분하게 대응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제 시월에는 스스로를 더 믿고 작은 기회와 인연 하나하나에 따뜻한 마음을 더해가면 반짝이는 행운과 행복이 반드시 용띠 곁에 머무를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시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은 가을의 에너지가 점점 깊어지는 시기로 자연도 서서히 옷을 갈아입듯 용띠분들에게도 새로운 변화와 기운이 찾아옵니다. 이번 달에는 따뜻한 흙의 힘이 더해지면서 자신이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느낌이 강하게 다가옵니다. 용띠는 원래 남다른 추진력과 꿈꾸는 힘을 지녔지만 이번 시월은 그 힘에다가 운의 바람이 살짝 등을 밀어주는 구조라 조금만 용기를 내도 예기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길 바탕이 됩니다. 이 흐름은 지나온 시간 동안 해왔던 것들이 이제야 제대로 보상을 받는 모양새와 가깝습니다. 시월의 용띠가 가장 돋보이는 점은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뭔가가 딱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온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믿고 걸어온 길, 혹은 조용히 준비해왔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은 주위에서 알아보기 시작하고 그 속에서 뜻밖의 칭찬이나 응원 또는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용띠에게 원래 깃들어 있는 포용력과 자기관리 능력이 이 시기에 더욱 빛을 발하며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디테일을 챙기는 눈썰미로 주변의 기회를 자신 쪽으로 당겨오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시월에는 반드시 해보아야 할 일이 있다면 그동안 미뤄왔거나 자신이 약간 불안해하던 일에 한번 용기를 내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이 일을 그냥 흘려보내면 아쉬울 것 같다 싶은 느낌이 든다면 그 직감을 믿고 조금만 더 움직여보세요. 전화 한 통, 간단한 인사, 혹은 예전 친구나 지인과의 자연스러운 만남이 생각보다 큰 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엔 작은 행동이 미래의 큰 흐름으로 이어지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특별한 좋은 일로는 예상하지 못했던 금전적 행운이나 선물 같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뜻밖의 지인에게서 연락이 와서 새로운 제안을 받거나 일이나 사업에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수입이 생기거나 마음이 따뜻해지는 칭찬을 듣게 되는 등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호의가 용띠분들에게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명예와 신뢰가 실제 생활 속에서 복으로 나타나는 달입니다. 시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내 쪽으로 여러 번 연락이 오거나 누군가 어렵게 연락처를 물어오거나 오랜만에 만난 누군가가 내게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조금만 더 따뜻하게 손을 내미는 것이 곧 횡재와 복의 시작점입니다. 이런 신호가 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응답하세요. 그 안에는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값진 행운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월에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스스로의 마음을 너무 움츠리지 않는 일입니다. 혹시라도 걱정이나 망설임이 앞설 때 지금은 내가 설 수 있는 무대가 활짝 열려있는 달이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도전은 곧 행운의 시작이고 작은 용기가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달은 스스로를 제일 많이 믿는 것이 최고의 복을 부르는 비밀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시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은 가을의 끝자락에 해당하는 달로 자연의 기운이 천천히 마무리되는 흐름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건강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활기 속에 평온함이 공존하고 몸과 마음 모두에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는 본래 의욕이 강하고 겉으론 굳세지만 속은 따뜻한 성향이 두드러집니다. 이번 시월에는 이런 용띠의 장점이 건강에도 그대로 반영되며 특히 몸에 쌓인 피로와 마음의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일상이 점점 쌀쌀해지면서 몸의 기운이 안으로 모아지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이는 그동안 소홀했던 자기 관리에 시동을 거는 좋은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건강면에서 두드러지는 좋은 점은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부분입니다. 짧은 산책이나 마음을 달래는 따뜻한 차 한 잔이 신체뿐 아니라 마음까지 부드럽게 감싸주는 힘이 생깁니다. 가을의 신선한 공기가 몸속까지 맑게 정화하고 꾸준한 스트레칭이나 오후에 햇살을 받으며 걷는 시간도 매우 큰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시월은 용띠에게 숨겨진 건강 에너지가 스스로를 보호하고 내면의 균형을 잡아주는 기간이니 잠시 쉬어가는 시간이 오히려 든든한 힘이 됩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조금 더 단단히 다지는 일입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고 충분한 수분 섭취, 이른 저녁 시간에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이번 달 건강운을 더욱 단단하게 해줍니다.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벼운 웃음이나 친한 이와의 소박한 대화가 스트레스를 날려준다는 점입니다. 시월에는 건강이 일상 속 작은 순간에서도 지켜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몸 여기저리에서 피로가 풀리는 느낌, 이전보다 가벼워진 기분, 그리고 예상치 못한 건강검진 결과에 긍정적 변화가 있습니다. 꾸준히 해왔던 습관이 답을 주고 오랜만에 건강에 대한 칭찬을 듣는 흐름도 나타납니다. 가까운 가족, 지인과의 산책이나 여행 같은 소소한 움직임에서도 활력과 웃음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라면 평소보다 신체가 한결 가볍고 숙면을 취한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런 순간이 오면 올 시월은 용띠에게 건강복이 열리는 달임을 뜻합니다. 새로운 생활 습관이나 건강에 좋은 취미를 시작했다면 그 시작의 기운을 꼭 잡으세요. 조심해야 할 점으로는 한꺼번에 무리하게 운동하거나 갑자기 식단을 확 바꾸는 행동입니다. 몸과 마음의 조화가 중요한 시기이니 변화는 천천히 그리고 즐겁게 받아들일 때 진짜 복이 됩니다. 만약 감기 기운이나 잦은 피로가 느껴지면 지나치게 걱정하기보다 스스로를 아끼고 달래는 시간을 늘려주면 좋습니다. 이달 용띠분들은 내 건강의 주인이 나 자신이라는 믿음으로 하루하루 기운차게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으로 육십사 년 용띠의 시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부는 달로 용띠에게는 오래 간직했던 바람이나 꿈, 그리고 작은 소망까지 하나씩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불의 따스함과 흙의 차분함이 만나는 시기라 용띠에게는 마음속 깊이 담아두었던 아이디어나 오랫동안 미뤄둔 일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으며 일어나는 걸 느끼게 됩니다. 용띠는 원래 용감하고 도전적인 마음, 그리고 남다른 포부가 있는 띠입니다. 이번 시월은 그런 용띠의 장점이 활짝 드러나 주변에서 용띠의 듬직함이나 추진력을 알아보고 손 내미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특히 평소에 살뜰하게 챙겼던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 혹은 오랜 동료와의 인연에서 따뜻한 소식이 하나둘 찾아오게 됩니다. 저 멀리 있었던 사람이 갑자기 생각나거나 잊고 있던 연락처에서 연락이 온다거나 오랜만에 만난 지인과의 대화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달엔 활짝 웃으며 기분 좋게 인연을 마주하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용띠에게 좋은 점은 본인이 한번 결정한 일에는 꾸준히 애정을 쏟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책임감이 더해진다는 점입니다. 올해 가을의 기운이 용띠에게 든든한 뿌리를 심어주기 때문에 시작만 했다면 결과 역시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주변에서 신뢰와 응원을 받기 쉬운 달이니 평소보다 조금 더 용기를 내어 본인의 생각을 주변에 표현하고 제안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스스로의 장점을 믿고 새로운 도전이나 시도를 망설이지 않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 취미든 업무든 마음이 움직이면 한 번쯤 직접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첫걸음을 뗄 때 생각지 못했던 기회가 연결되며 주위의 도움이 절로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작은 관심이 큰 결실로 이어지니 어색함을 이겨내고 시도하는 용기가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사람을 통해 방문하는 행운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이 소개되거나 뜻밖의 손님이나 연락이 찾아와서 용띠의 고민이나 바람을 함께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생깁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했던 속마음이 가까운 이들과 나누어질 때 진심 어린 격려와 도움을 받게 되고 그 덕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또 이런 만남 속에서 좋은 소식, 예를 들어 금전운이 트인다거나 예전부터 바라던 일이 성사되는 등 흐름이 몰려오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한 공간이나 사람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집안, 가족, 오랜 친구, 자주 가던 장소에서 별 생각 없이 던진 한마디, 혹은 누군가의 행동 속에 용띠에게 꼭 필요한 조언이나 기회가 담겨 나옵니다. 평소 지나치던 아주 작은 말이나 변화 또는 별거 아닌 듯한 약속이 특별한 열쇠가 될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작은 징후를 주의 깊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분명 있지만 그 역시 희망으로 연결됩니다. 가끔은 주변의 기대치나 바뀌는 일정에 불안하거나 한두 번 계획이 꼬일 수 있지만 이럴 땐 걱정하지 말고 잠시 멈춰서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오히려 큰 힘을 줍니다. 모든 일에는 흐름이 있듯 잠깐의 멈춤도 내일의 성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는 용띠의 꾸준함이 시월을 빛내는 원동력이 됩니다.